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A클래스 모델이 입고됐습니다. 작업해줄 아이템은 조수석 전동 시트예요. 조수석 전동 시트 보면은 여기 트림에 원래는 시트 모양 버튼이 있어야 되죠. 운전석처럼. 네, 최근 나오는 게 이렇게 운전석은 있는데 조수석이 빠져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아쉽죠. 그래서 조수석에 이제 순정 느낌의 버튼을 추가하면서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함께 작업하기 좋은 게 4D 부메스터라고 요쪽에 들어가는 이제 트림이 하나, 아니 트림이래. 부메스터 moving tweeter가 있죠. 여기에 네, 요거를 추가해 줄 거예요. 그러면은 작업을 하고 쭉 이어서 보여드릴게요. 네, 작업이 완료됐습니다. 버튼을 한번 살펴보면은 이쪽에 버튼이 이제 순정은 아닌데 굉장히 순정처럼 말끔하게 들어가 있죠. 부메스터도 보면은 요즘엔 4D로 많이 들어가서 이런 디자인 들어가 있는 거 보이고, 일단은 전동 시트를 한번 컨트롤 해볼까요? 뭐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. 이렇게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등받이도 뒤로 가고 앞으로 가고, 네, 뭐 시트가 움직이는 걸 보여드리면 좋겠지만 제가 타고 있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좀 아쉽고요. Ambient 커버는 이렇게 컬러가 연동되는 방식이고요. 시동 on off의 방식하는 아이템이에요. 이렇게 보면은 저쪽에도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이죠? 원래 부메스터 커버가 이쪽에만 들어가는 교체형 있죠, 순정으로. 그런 식으로도 되는데 moving tweeter를 하고 싶다면은 이건 싸제로만 있죠. 이런 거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고요. 네, 전동 시트까지 이렇게 작업된 사례 남겨드릴게요. 전동 시트는 순정 디자인하고 비슷한데 지금 작업된 거는 메모리 버튼이 없죠. 금액이 조금 더 비싸긴 한데 메모리 버튼 있는 걸로도 튜닝 가능합니다. 필요하신 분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. 짧게 마무리할게요. 끝.